어느 학교에서 전학 간 학생 수와 전학 온 학생 수를 매년 12월 31일에 조사해 나타낸 표입니다. 2017년 전체 학생 수가 1797명.
네.
자, 2015년, 2016년, 2017년, 2017년 전체 학생 수가
네. 97.
1797명인데 2017년에 전학 간 학생 수가 188, 전학 온 학생 수가 162.
네.
그럼 전학 간 학생 수가 더 많으니까 줄었겠네?
네.
몇 명 줄었죠? 요거 차가 26명 줄었네?
그 26이요.
26명 줄었으니까 2016년 말에는 26명이 더 많았겠지?
네.
26을 더해주면은 1823.
1813.
2016년에는 전학 간 학생 수보다 전학 온 학생 수가 많았으니까 늘어났겠네?
네.
늘어났으니까 그전에는
빼야 돼.
빼기를 해야 되지, 그지?
네.
몇 명 늘었죠? 284에서 132 빼면은 152명.
150, 152.
152명이 원래 더 작았겠지?
네.
빼기 152를 하면은
160, 100, 아니, 아, 6, 네.
1, 7, 빌려줬죠?
7, 네.
6,
1670.
1601명이 되겠네, 그지?
네.
1671명.